안녕하세요, 달콩이분들, 별콩입니다. 오늘은 늘 사용하던 다이어리가 아닌 작은 A7 다이어리를 들고 왔어요. 지금 들고 온 스티커들은 A7 전용 배경지입니다. 큰 다이어리가 아닌 작은 다이어리의 인물집을 택한 이유는 작은 인물을 쓰기 위함입니다. 제가 지금 쓰고 있는 데이지님 다이어리와 크기를 비교해볼게요. 커버를 포함해서 비교하기만 해도 얼마나 작은지 감이 오시죠? 그럼 더 큰 에코드 소울 저널과도 비교해볼까요? 손바닥만한 A7부터 점차 커져가는 다이어리들을 보니 가슴이 충만해지네요. 다이어리는 역시 종류별로 있어야 마음의 안정이 찾아오나 봐요. 이 물욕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제 인물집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선 속지들의 저 배경지들을 맞춰봐야겠죠? 빠르게 감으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장 오래 걸린 부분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우선 속지에 앞뒤로 붙이는 건 낭비라서 첫 장을 제외한 스티커들은 스티커들끼리 붙였습니다. 아마 설명 대신 화면을 보면 바로 이해가 되실 텐데 도안끼리 정리를 먼저 해줄게요. 첫 장은 속지에 붙여서 기준을 만들어주겠습니다. 속지와 안 맞는 사이즈도 있어서 기준이 될 기본 속지 사이즈가 필요했거든요. 이제 무한노동이 진행됩니다. 제가 구매한 A7 배경지의 장수는 총 서른여섯 장입니다. 번개장터에서 한두 장씩 띵으로 구매했어요. 디자인은 동양과 서양, 몽환 등 다양하게 있습니다. 전 두 장씩 있는 도안은 양쪽 면에 오도록 붙였고 한 장만 있는 건 최대한 비슷한 도안과 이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부터는 스티커들끼리 붙인다는 게 바로 이거였습니다. 이영지를 제거한 두 스티커들끼리 붙이는 겁니다. 사이즈를 한번 봐주고 이어서 다른 스티커들도 똑같이 작업해줄게요. 천배경 위에서 하기는 너무 힘들어서 스티커북 위에서 진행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영지 제거, 스티커끼리 붙이기, 본폴더로 쓸어 꼼꼼하게 붙였어요. 본폴더는 카드로 대체하셔도 괜찮고 그냥 손등으로 쓱 쓸어주어도 괜찮습니다. 단순 반복 작업은 보고 있기에 지루하니 스킵해줄게요. 하나, 둘, 셋, 짠! 이제 튀어나온 부분들과 길이를 조절해주기 위해 커팅 매트를 깔았습니다.
근데 칼로 하니 잘 안 되어서 전부 가위를 사용하긴 했어요. 이렇게 네 면을 길이에 맞춰 잘라주었습니다. 튀어나온 부분도 접착 부분이라 잘라주었어요. 역시나 단순 반복 노동 작업은 스킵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짠! 풀베다로 된 인스들은 정리가 끝났습니다. 이제 여백이 있는 인스들도 사이즈에 맞게 잘라줄게요. 이번에는 가위가 아닌 칼로 대충 빠르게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준비 시간이 정말 오래 걸렸던 다꾸였어요. 오래 걸릴 땐 뭐다? 스킵이다. 하나, 둘, 셋, 짠! 동양풍까지 모든 속지를 준비 완료시켰습니다. 저는 진아님 인물을 좋아하면서도 잘 쓰지를 못했어요. 보시다시피 크기가 상당히 작아서 큰 다이어리에 붙이면 많이 허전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진아님 인스를 잔뜩 써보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역시나 반신으로 된 인스보다는 전신으로 된 인물이 더 잘 어울렸어요. 요리조리 인물들을 배경에 대보면서 어울리면 바로 붙여주었습니다. 붙이는 건 정말 속전속결로 진행되었어요. 붙이면서 느낀 건데 배경지를 더 많이 살 거라는 아쉬움이었어요. 크기가 작다 보니 거의 인물만 붙여도 가득 찼어요. 말만 서른여섯 개의 다이어리 꾸미기지 고작 준비된 배경에 인물만 덜렁 붙인 기분이 들었습니다. 사실 지금 오 배속을 돌리고 잘라내서 짧게 보이겠지만 총 소요시간은 한 시간 이십오 분이 걸렸어요. 밋밋한 건 아쉽지만 사실 여기까지만으로도 충분한 것도 사실이긴 해요. 무엇보다 쌓아둔 진아님 인스를 잔뜩 쓸 수 있다는 것만큼 큰 장점이 어디 있을까요? 이 스티커북은 에이포 스티커북인데 정말 열심히 했다는 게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인컷을 해서 빈 공간이 최대한 없도록 위아래 뒤집어서 배치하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물욕하면 별콩, 별콩하면 물욕이 아닐까요? 이제 동양풍은 어느 정도 끝났고 판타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버섯이 있는 배경지에는 색과 조합이 너무나 잘 어울리는 시열토끼님 디테컷을 붙여줄 거예요. 처음에는 쨍하게 보이도록 투명 이형지에 붙인 그대로 붙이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양면 이형지였는지 양면 테이프가 붙질 않아서 포기할 수밖에 없었어요. 결국 디테컷 그대로 붙여주고 나머지 꾸밀 소품들도 붙여주었습니다. 튀어나오는 부분은 잘라서 반대편에 붙여줄게요.
A seven 다이어리는 인물 디테컷일수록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인물 디테컷은 가로가 사 점 팔 센티미터하고도 여유분을 제외하고 넣어야 해서 크기가 상당히 작잖아요. 하지만 예쁘기도 하고 인스와 다른 느낌이니 살 수밖에 없는데 활용도가 없는 그 뒤태를 지금 쓰는 겁니다. 물론 뒤태도 완벽한 후백을 지닌 것이 아니라서 비치는 게 신경 쓰일 수 있어요. 그럴 땐 라벨지나 모조지 판 스티커에 붙여서 다시 오려주시면 불투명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 스티커북에 붙인 진아님 인스들 중 투명 스티커는 그런 식으로 불투명하게 만들어뒀어요. 물론 상당히 귀찮기 때문에 시간이 많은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투명해도 상관없을 정도로 무딘 분들에게는 상관없겠지만요. 지금 너무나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는데 이래 보니 과거의 제가 참 밉네요. 같은 도안을 두 개 이상 오려서 붙이다니. 물론 옛날에는 띵이라는 개념조차 몰라서 받은 그대로 다 오리기도 했어요. 진아님 인스를 문독 초기 즈음에 좋아하다 보니 역시나 양이 많습니다. 물론 최신 도안일수록 제가 저를 알고 한 장씩 띵으로 구매했지만 과거 도안들은 그렇지 않네요. 제가 소량로가 된 이후에는 진아님이 한몫 톡톡히 하셨어요. 몇 년이 넘어도 여전히 예쁘고 새로운 도안을 내시다 보니 저도 그걸 감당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산 만큼 꾸미지 않은 제 잘못도 있겠지만 활용 속도가 구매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점점 인스 장수가 늘어날수록 활용은 더더욱 더뎌져서 인스가 엄청나게 불어났습니다. 물론 수플림님의 그림을 좋아해서 너무나 예쁘긴 하지만 쓰지를 못한다면 소용이 없는 거겠지요. 완전히 사지 않는 것은 무리여서 딱 한 장씩만 갖기로 결정했습니다. 아마 나이가 어려 부모님의 손을 벌려 인스를 구매하시거나 문덕이 된 지 오래되었는데 정리벽이 있는 분들은 이해하실 거예요. 뭔가 말이 굉장히 횡설수설한데 어쨌든 진아님 인스는 작은 다이어리에 잘 맞고 도안이 너무나 다양하다는 거예요. 간혹 반신이거나 흉상인 도안들도 충분히 배경지에 어울리는 인스가 많았습니다. 무엇보다 구매한 A seven 배경지들이 마냥 서구적이지만은 않았어요. 묘하게 동양과도 어울리는 배경이 많아서 마음 놓고 진아님 인스를 팍팍 사용했습니다.
제 인물 인스 인생을 논한다면 진아님 인스를 빼놓을 수 없을 만큼 정말 좋아하는 분이에요. 생각지도 못할 정도로 다양한 도안들과 꾸준함은 정말 본받고 싶습니다. 다르게 접근하자면 저도 다양한 영상과 꾸준히 일, 이일에 올리는 것이 되겠지요? 초심을 잃지 않도록 해야겠습니다. 최근 날씨도 비가 엄청 오거나 완전히 덥거나 또 코로나가 심상찮아지기도 해서 심란하네요. 그래도 늘 그랬듯이 잘 버틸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이제 중반 정도 오게 되었어요. 저는 처음에는 인물집을 그다지 좋게 생각하진 않았어요. 앞에서 말했듯 배경지 스티커에 인물 스티커를 올릴 뿐이라 오히려 낭비지 않을까 했거든요. 하지만 이제는 그럴 생각할 겨를이 없는 거지 인물 인스를 아껴서 안 쓰는 게 낭비더라고요. 역시 인스를 아끼는 건 안 쓰는 것이 아니라 사용을 해줘야 하는 것 같아요. 인스가 많은 분들은 저와 같이 잔뜩 써보기로 해요. 이 스티커북에는 진아님 외에도 다른 셀러분들 도안도 소량 붙여놔서 그분들 것도 써봤습니다. 하지만 역시나 진아님 것과 비교하면 상대적으로 커서 오늘 생각하는 컨셉과는 다르더라고요. 이번에는 작아서 못 써왔던 인물 인스 부수기가 컨셉이라 작은 인스들을 찾아 나섰습니다. 옛날에 인컷한 건 여백 있게 컷한 것도 있어서 어울린다 싶으면 여백 없게 컷해주기도 했어요. 역시 인물 인스는 여백이 없어야 뒷배경과 잘 어울리는 기분이에요. 그리고 제가 영상에는 인물만 올리고 끝났는데 후에 추가로 천천히 더 꾸몄습니다. 영상이 끝나고 이어지는 사진에서 꾸민 모양도 올렸으니 끝까지 봐주세요. 붙이고 나서 볼 땐 여기서 뭘 더 해야 하나 고민을 엄청 했는데 막상 꾸미려고 하니 잘 되더라고요. 무엇보다 배경에 어울리는 인물만 잘 선택했으면 꾸미는 건 용이했습니다. 저는 꾸미는 건 보통 나비 위주로 붙였어요. 나비 디테 중에 작은 사이즈가 많아서 손이 자주 갔습니다. 물론 꽃도 사용하긴 했는데 꽃인스는 사이즈가 워낙 남다르다 보니 힘들더라고요. 물론 레터링을 넣기도 했어요. 인물 다꾸의 불멸의 진리, 트라이앵글이죠. 꽃, 나비, 레터링이면 끝납니다.
이제 정말 막바지에 다다르고 있어요. 평소에 손도 안 대는 반신도 잔뜩 써보기도 하고 즐거운 하루였네요. 오늘 이렇게 다꾸했으니 다꾸는 쉬겠지 하고 생각하면 오산이에요. 이 다꾸가 끝난 뒤에 큰 다이어리에 다꾸를 열아홉 개나 추가로 더했거든요. 요즘 다꾸가 정말 재밌어서 걱정입니다. 다꾸하는 건 좋은데 다꾸를 하느라 다른 일을 못하더라고요. 하루에 몰아서 하면 좀 해소가 되려나 싶었는데 그러기는커녕 더 불타올랐습니다. 차라리 다태기가 오면 좋겠어요. 어쨌든 열정적이라는 거니 좋게 봐야 하는 거겠죠? <laughs> 얘기하는 동안 드디어 끝났습니다. 본폴더로 위를 꾹 눌러 뒷장에 있는 속지들에도 인스가 잘 붙을 수 있게 고정해줄게요. 꾸민 건 앞뒤로 붙여서 한 번에 보여드리긴 어렵지만 총 이렇게 됩니다. 시청해주신 달콩이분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별콩이었습니다.